빠바바바바바바. 안녕하십니까. <coughs> 의자 들썩 뉴스의 이승우라고 합니다. 첫 번째 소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예천, 에, 예, 예천에, 예천 하늘, <coughs> 예, <coughs> 예천 하늘에 유에프오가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거기 이상한 전투기가 있는 것으로 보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기가, 전투기와 비행선이 대결을 펼쳤다고 하는 소식입니다. 뭐야. 그렇답니다.
엄마 누가 편지 뽑게 번지 로켓 펀치랑 봐요. 미자에 그거 포토 세우는 거 그거야 해봐 엄마.
아, 뭐?
로켓 펀치랑 노게 봐요. 노다이랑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노사이가 뭔데?
어?
어, 어쨌든 계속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영상 함께 확인하시죠. 뭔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느낌입니다. 저기 유에프오가 있습니다. 아, 무언가에 맞아서 전투기가 된 느낌 같습니다. 이, 이렇게 영상은 끝나게 됩니다. 네, 모두 영상을 보셨죠?
거기는 다 뭐.
전투기와 비행선이 제대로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비행선이 뭔가에 맞아 폭발되고 있는 것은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게 가짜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그걸 찍은 사람들이 경찰이었기에 그 사람들을 모두 체포해버렸습니다. 그래, 그래서 논란이 돼버렸습니다. 그럼 두 번째 소식 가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비행선이 있다는 곳으로 리포터를 보내겠습니다.
어제도 무서운 때도.
리포터! 네, 저는 리포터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추정된 장소에 나와 있는데 외계인이 있음, 있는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까?
외계인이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외계인이 아닌 그냥 사람이었군요. 다행입니다. 그럼 추정되는 장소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물좀 한 거 받아와. 물 좀. 물 한 거 받아와.
음, 네, 저는 카메라가 있던 장소로 왔습니다. 저기 정말 유에프오가 있습니다. 이 옆에는 교회가 있습니다. 아마 외계인을 물리치기 위해 교회에서 전투기를 보낼 듯 합니다. 그럼 이따가 만나요. 정말 충격적입니다. 진짜 유에프오가 있었다니요. 그리고 그,
엄마, 엄마, 이찬이 난가에도 빨리 하고 있다.
그 교회는 대체 정체모르는 있습니다.
엄마, 잉, 잉, 앙앙아 이거
그리고 저번에 교회가 저번에 교회가 비밀 국제단에게
이렇게 해서.
포위를 했는데 그 포위 때문에 전 거기 있는 국제단 전국 비밀 국제단에게 잡아먹혀서 거기는 전국 비밀 국제단의 기, 기지가 된 것 같습니다.
엄마 비켜.
그래서 전투기를 보냈다고요. 지금 그러면 두, 두 번째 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니,
어, 여기 티비 무서운데? 어, 너 티비
엄마 이거 말해볼게.
여기 여기 있어요.
좀 찍어주세요. 그러면 두 번째 소식 나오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아, 두 번째 소식입니다.
네.
곧 있으면 여름이 될 텐데요. 그래서 한천에서 수영장을 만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모두 여름 보내세요. 바이!